해제는 똑같이 헤드님 드리고,
너희 세상에 파멸의 바람이 불어온다. 파괴 시대가 새로이 도래할 때 모두 그 증인이
내부 헤드님도 멘탱 도트 다 잘 감아주시고, 힐러분들 고생 많습니다. 잘해주세요. 부탁 좀 드릴게요. 승모라사님 나가시고, 이동.
바닥 조심하세요.
됐습니다. 내면지 못 뛰는 못 뛰라세요. 아십니다. 나가시고, 네, 이동.
바닥 조심하세요.
바닥 피하세요, 쌤들. 자, 뒤로 나오시. <clears throat> 됐습니다. 내면지, 내면지.
바닥 조심하세요.
네, 넘어갑니다. 네, 희손.
자신 있다면 들어와 봐.
<clears throat> 힐러들 자극 빨리빨리 돌리시고, 김누나님 자축. 쌤들 이번에도 겹칠 것 같다, 쌤들. 잠깐 대기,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있어요. 자, 이동.
경로에서 빠지세요.
김누님. 네, 스톱. 디버프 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한 오 초 뒤에 움직일 겁니다. 자, 이동. 탱일 봐주세요, 선생님. 탱, 계속 탱일 봐줘. 탱일 봐줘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우리 똑같이 오십삼 회 딜 중지할게요. <clears throat> 딱 겹칠 것 같네 또. 네, 딜 중지, 딜 중지. 절단기 오 초. 딜 중지, 딜 중지. 자, 이동.
어둠을 경계하라.
생존기 안 쓸게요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자, 딜 하시면 돼, 됐습니다. 딜, 절단기 나오면 딜 하시면 돼.
삼 단계.
네, 스톱. 이상한 데 생기면 꼬리 쪽으로, 꼬리 쪽으로, 쌤들, 아, 꼬리 쪽으로, 꼬리 쪽으로. 이번에 돌 때 가오 쓸게요. 자, 이동.
눈을 맞추세요. 경로에서 빠지세요.
낙샤님 신기님 걸렸습니다. 탱일. 가오 썼는데 희손 해줘요, 선생님. 대기. 이번에 저 생겼습니다. 이동.
어, 딱 필하세요.
탱일 봐주세요.
경로에서 빠지세요.
힐러, 힐러 세 분 서로 이거 걸리는지 보셔야 돼. 힐러 하면 저 걸리는지 봐야 됩니다. 네, 스톱. 힐러 한 명이 소진 걸리면 바로 탱일 봐주셔야 돼. 로커님 빨리 나가시고. 자축. 이번에 생육했습니다. 이번에 이제 장신구 다 보일 거예요. 이동 준비.
눈을 맞추세요.
자, 이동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안토네라님. 알도르님, 탱일, 탱일, 탱일. 아직 육십 퍼센트 되면 내부 블러드.
어, 딱 필하세요.
네, 블러드, 내부 블러드. 자, 이동.
경로에서 빠지세요. 딱 필하세요?
외부, 외부 삼 초 딜 중지. 외부 딜 중지. 외부 딜 중지. 외부 딜 중지. 쫄 잡으시고, 쫄 잡으시고. 네, 딜 하시면 됩니다.
어, 딱 필하세요.
자, 이동. 일성이 써주시고, 일성이.
어둠을 경계하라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외부 삼 초, 아예 됐습니다. 예, 맞아 들어갔고. 헤드님 빨리 나가서 이제 이번에 돌 때 가오 쓸 겁니다. 쿨었어요. 탱일, 탱일, 아, 혼수도 했습니다. 외부 삼 초만 딜 중지, 외부 딜 중지. 네, 됐으면 딜하시고, 예, 이동.
어둠을 경계하라.
둔너님. 외부 오십 퍼센트 맞춰줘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외부 삼 초만 딜 중지. 네, 됐으면 딜하시고. 이번에 돌 때 또 생존 있을 겁니다. 지금 헤드님하고 복솔님 보시다시피 지금 딜 잘 되니까, 아, 프리맨님 바로 전부.
길 맞추세요.
자, 이동.
어둠을 경계하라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외부 밀리면 사군 뽑고 극딜해요. 사군 뽑고 극딜. 이번에 돌 때 저 그 성 있을 겁니다. 외부 밀릴 것 같으면 사군 뽑고 극딜해요. 극딜. 저 지금 외부 상황을 몰라가지고. 외부 삼 초만 딜 중지. 외부 블러드 쓰시고. 자, 내부 이동.
어둠을 경계하라.
네, 쌤들. 삼 퍼센트 네임드 극딜.
경로에서 빠지세요. 빡 필하세요.
사군 뽑을 수 있으면 사군 뽑고 네임드 극딜. 좋은 거 줘, 제발!
승리를 맡기기 그것이 마지막일 테니 주인님이 돌아오시면 이 세상은 불타버리리라.
뭐, 쌤들 뭐, 나쁘진 않네. 쌤들, 가요. 쌤들, 두, 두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, 진짜.